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자, 가을맞이 특별 새벽기도에 하나님 만난 사람들 여섯째 날 마지막 날인데 끝이 좋으면 다 좋다. 그리고 특별히 이 특새에 완주하신 여러분들과 오늘 또 특별히 교육부서 어린 생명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 또 예배 앞에 나와 찬양 드린 이들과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 영광과 격려의 박수를 큰 소리로 치겠습니다. 예. 하나님이 놀라운 은총과 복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섯째 날 하나님 만난 사람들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우리 또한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와 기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5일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첫째 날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은 최초로 하나님을 믿어서 우리 개신교의 믿음의 조상이 됐어요. 이 아브라함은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만나고 순종했더니만 정말로 이 땅의 평가의 왕으로 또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의 예표되는 살렘왕 멜기세덱을 만나서 모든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십니다 라고 십일조 전부를 바쳤던 기억을 하게 되지요. 둘째 날 하나님 만난 사람의 이름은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만났는데 모세의 하나님은 아주 놀라운 하나님이셨어요. 모세를 통해 체다카, 하나님의 의를 그대로 보여주신 것이 바로 율법이 있지요. 율법은 사랑하심과 긍휼하심과 박애하심과 자애로우심 모든 것들이 다 통칭되는 그 율법을 온 세계에 전거할 수 있었던 인물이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하나님은 그를 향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세상의 모든 사람보다 성했다, 더했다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 모세처럼 겸손한 사람은 세상에 없었다, 이렇게 인정받을 정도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모세의 삶은 놀라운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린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암울했던 사사시대의 막을 내리고 왕정시대를 열어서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위대한 왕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주었던 사무엘, 하나님의 다급한 음성으로 만났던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냈던 인물 사무엘을 하나님 만난 사람 셋째 날로 알았습니다. 넷째 날은 제5의 복음서라는 별칭이 붙었을 정도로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서 주님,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마음과 메시아의 사상을 어떻게 할까 했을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땅에 오실 메시아가 어떤 모습으로 왔고 어떤 종의 모습으로 어떤 처절한 죽음을 맞이하고 우리를 살려내는가를 그대로 전했던 이사야, 그렇게 만났습니다. 그리고 신약으로 훌쩍 넘어와서 하나님 살아 역사하신, 아니 성육신하신 예수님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고 결단하고 이방의 복음의 초석을 놓았던 베드로, 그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 만난 사람이 어떤 인물이었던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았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 하나님 만난 사람 바울, 바울이 어떻게 하나님 만났는가. 바울의 하나님 만나는 모습은 아주 극적인 모습으로 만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지요. 여러분, 이탈리아의 경제학자이면서 사회학자인 파레토라는 인물이 있어요. 이 파레토는 2080 법칙을 세상에 내어놓은 인물이에요. 이분이 어느 날 우연히 길을 가다가 개미가 쭉 줄을 서서 일하는 모습을 봐요. 여러분, 우리가 간혹 가다가 요즘 뭐 도시에서는 볼 수가 없겠지만 도시에도 가끔 개미를 볼 수가 있어요. 개미가 수백 마리, 수천 마리가 막 가는데 뭔가를 물고 간단 말이죠. 여러분, 열심의 대명사가 개미잖아요. 그런데 이 파레토가 찬찬히 관찰을 해보니 이 개미 습성이 기가 막힌 거예요. 아니, 수백 마리, 수천 마리가 일을 하는데 뭔가를 물고 가는 개미는 20%밖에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냥 80%는 남이 걸음지고 장에 간다니까 자기도 따라 걸음지고 장에 가는 것처럼 그냥 따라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럴까 궁금해서 일하는 개미만 20%만 추출해서 다시 한번 실험을 해보니까 처음에는 다 한번 물고 가는 것 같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마찬가지로 그게도 20%만 일을 하고 80%는 일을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 이럴까? 그래서 더 관찰을 넓혀서 꿀벌을 관찰해 봤다라는, 꿀벌도 꿀을 막 따서 저장하는 건 20%만 하고 80%는 그냥 니 날아갔다 왔다 날아갔다 하더라. 그럼 세상 사람들은 어떨까 봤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범죄자들도 20%, 그리고 백화점의 매출을 올리는 80%도 20%가 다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과 사람 개인을 관찰해봐도 옷장에 옷이 많이 걸려 있었는데도 자기가 좋아하는 20%만 입고 80%는 여전히 그냥 옷장에 걸어놓더라는 거죠. 희한하다 희한하다 하다가 드디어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사람은 어떨까? 교회는 어떨까? 놀랍게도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20%만 열심이고 80%는 그냥 예배당 문지방만 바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구원받는 사람은 어떨까? 구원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요. 하나님 만난 경험. 여러분, 하나님 만나셨습니까? 하나님 만났던 기억이 다시 새록새록 되살아나십니까? 그렇지 않고 아직도 하나님 만난 기억이 없다면 오늘 하나님 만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어떤 일들이 생기는가? 기막힌 경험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놀라운 역사, 구원을 받은 인물들이 있죠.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바울 같은 인물이에요. 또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도 기막힌 방법으로 하나님을 만난 자들이 있어요. 병이 들었어요. 의사도 더 이상 이건 난치병이다, 불치병이다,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누구로부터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다가 기도하다가 찬송하다가 병이 나았어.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은 주님이신다. 이렇게 해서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질의 문제로 인생의 삶의 끈을 놓아야 되겠다. 사업의 실패로 절망 중에 있다가 하나님의 기막힌 손길을 통해 해결받고, 아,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이렇게 별별 방법을 통해서 기막힌 방법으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한 20%쯤 된다는. 나머지 80%는 내가 구원을 받았기는 받았는데 어떻게 받았지? 그냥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예수 믿어서 아, 나는 자연적으로 구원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의 80%가 돼요. 이런 사람들을 미혹하는 악한 이단들이 있죠. 대표적인 이단이 구원파잖아요. 당신 구원 받으셨습니까? 받았지요. 언제 받았느냐고. 언제 받았냐고. 잘 모르겠는데 이 양반아, 태어나는 날은 아는데 그 귀한 구원받은 날을 모른다는 게 말이 되나? 그건 당신 구원 못 받은 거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와서 다시 배워서 구원받은 날. 여러분, 요 말이 보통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도 그렇지만 구원을 받아도 신앙에 열심히 기막힌 은혜를 하나님을 만날 기억이 없으면 이 미혹에 넘어가는 자들이 생겨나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런 미혹에는, 이런 사이비단에는 결코 넘어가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런 미혹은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태어날 때 나는 1961년 8월 7일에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거야 하고 내가 나왔겠어요? 아니, 나오고 나니 어머니가 나는 니를 이런 날 낳았다, 그래서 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이단들이 말하는 그게 그 말장난에, 그 미혹에 결코 넘어질 일이, 조금만 생각해 보면 누군가가 알려주고, 부모가 알려주고, 친지가 알려주고, 이웃이 알려주고, 특히 하나님 말씀을 통해 알게 될 때, 그렇게 땅을 치며 깨닫게 될 때 그 감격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가짜 구원받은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있는 게 아니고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혹시 아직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난 기억이 없고 나는 구원을 받았어 하는데, 만약에 내 중에, 우리 중에 성령께서 깨닫게 해서 너 아직 구원받지 못했어, 넌 가짜 구원이야, 이 말씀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들려주신다면 정말로 바울처럼 회개하고 회심해서 구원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2장 14절 17절 말씀에 구원받지 못한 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신도들에게 이것을 일깨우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그들에게 엄숙히 명해서 말다툼을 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것은 아무 유익이 없고 듣는 사람들을 파멸에 이르게 할 뿐입니다. 그대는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십시오. 속된 잡담을 피하십시오. 그것이 사람을 더욱더 경건하지 아니함에 빠지게 합니다. 그들의 말은 암처럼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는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짜 구원받은 대표적인 인물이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다. 그래.
대표적인 사도 중에는 가룟 유다가 있었죠. 가짜 구원받은 자예요. 이런 자들의 형태가 어떤가? 자기 주장을 많이 하는 사람, 하나님 만난 기억이 없고 가짜 구원받은 자예요. 어떤 모임이든 어떤 회의든 자기 주장 계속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확실히 가짜 구원받은 자예요. 내가 가족들이라든지 친구들이라든지 당회든지 재직회든지 공동회의 할 때 자꾸 손을 들고 자기 주장하는 사람, 가짜 구원받은 자예요. 그리고 완고한 사람, 고집, 자기 고집, 자기 완고함을 끊임없이 말하는 사람, 가짜 구원받은 자예요. 고집 센 사람이 가짜 구원받은 자란 말이에요. 그리고 자꾸 다투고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 가짜 구원받은 자예요. 그리고 진리의 말씀이 아닌 자기 주장을, 자기 생각을 설교 시간에 이야기하는 자, 가짜 목사, 가짜 구원받은 자예요. 혹시나 그 찔림이 있다면, 아, 오늘 깨달아야 돼요. 아, 나는 가짜 구원을 받았구나. 그래서 회심해야 돼요. 모여서 누구를 비난하고 누구를 정죄하고 다툼을 일으키고 이런 사람은 다 가짜 구원받은. 그래서 성경은 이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또렷이 기록하고 있어요. 오죽하면 예수의 제자 가룟 유다를 향해 네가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그 가짜 구원으로 비참한 인생을 마감했던 가룟 유다를 향해 주님의 말씀하심을 우리는 마음속 깊이 새겨야 돼요. 만약에 오늘 성령께서 너 가짜 구원 받은 자야 라고 내게 말씀하시면 우린 처절히 참회하고 회개해서 회심하고 하나님 만나고 구원의 반열에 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기막힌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죠. 사울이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이 어떤 자였던가? 빌립보서 3장 5절에 6절은 이렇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데요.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합독해 보겠습니다. 나는 난지 여덟 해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 사람 가운데서도 히브리 사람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파 사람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요, 율법의 의로는 흠 잡힐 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이 자기 자랑하려고 한 말 결코 아니에요.
사울은 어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다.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베냐민 지파였다라는 거예요. 열심으로는 바리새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박해한 인물이었다고. 율법 의로는 흠잡을 데가 없을 정도로 율법 613가지를 하나도 어김없이 지켰던 자라고 자기를 소개해요. 그런데 종교로는, 신앙으로는 열심이었는데 하나님을 만난 기억이 없는 자였어요. 종교적 열심은 상당히 위험을 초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다 잡아서 스데반을 죽이는데 주동인물이었잖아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데 제일 앞장섰던 인물이었어요. 그가 대제사장에게 찾아갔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 그냥 둘 수 없으니 내게 영장 발부해 주시면 그 영장을 가지고 내가 예수 믿는 자들을 예루살렘에서 박해를 했더니 이들이 흩어져가지고 저 시리아 땅에 다메섹에 가 있습니다. 이들조차도 잡아오겠습니다 하고 병졸들을 끌고 그 먼 길을 떠나가잖아요. 열심히. 그렇다면 왜 이 사울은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잡아 죽이기까지 하고 예루살렘에 끌고 와서 감옥에 넣으려고 애를 썼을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기 때문이었던 거죠. 예수 믿는 자들은 사울의 생각은 신성을 모독했어요. 예수가 신성 모독죄로 죽었잖아요. 신성 하나님을 모독해서 죽임을 당한 자를 그를 메시아라고 믿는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열심으로 그들을 잡으려고 결정했던 거예요. 왜 그러면 사울이 예수 믿는 자를 그렇게 신성 모독을 했다고 결정하고 그들을 잡고 박해했을까? 율법에 정통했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외웠고 가슴에 새겼고 삶으로 실천했기 때문에 그래요. 율법은 정확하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세요. 나무에 달려 죽는 자마다 하나님 아버지께 저주받은 자다. 여러분, 사람 인생을 살다가 누구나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저주받아 죽는 인생들은 나무에 달려 죽는 자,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을 사울은 믿는 자예요. 그러니 나무에 달려서 예수는 죽었는데 어떻게 저자가 하나님이 나에게 율법으로 말씀하신 메시아가 될 수 있냐?
그가 부활했다. 죽었는데 부활했는데 또 그를 메시아로 따른다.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사울은 그런 자들을 잡기 위해 구속영장을 발부받아서 그 먼 길을 가게 되죠. 이때 놀라운 초자연적 빛이 그를 둘러 비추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3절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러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사울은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율법에 정통했던 사울은 이 홀연히 기가 막힌 초자연적 빛이 자기를 둘러 비쳤다. 하나님이 임재했구나. 이건 아는 거예요. 자동으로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어떤 말을 하면, 현상이 나타나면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시는구나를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울은 알았어요. 그러자 그가 한 행동은 4절입니다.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딱 임재 현상이 나타나면 가장 먼저 신앙하는 사람은 하는 행동이 땅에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할 때 부복한다, 엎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만들었잖아요. 흙은 정확한 히브리 말로 표현을 하면 먼지 티끌이에요. 그 인간은 죽으면 흙으로 육신이 돌아가는 이유를 우린 알잖아요. 그러니 나는 땅입니다. 흙으로부터 왔습니다. 티끌만한 존재입니다. 먼지 같은 존재입니다를 하나님 앞에 알기 위해 그게 납작 엎드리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기가 막힌 초자연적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려왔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을 하나님의 신비한 체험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사람을 부를 때 이름을 두 번 불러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22장 11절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다급하게 하나님이 부르셨던 말씀. 창세기 46장 2절에 야곱을 부를 때 야곱아, 야곱아 이렇게 부르셨어요. 출애굽기 모세를 부를 때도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부르셨어요. 사무엘을 부를 때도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오늘 또 사울아, 사울아, 왜 이렇게 하나님이 두 번 부르셨을까요? 여러분, 우리 성경에 이의 숫자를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해요. 우리나라도 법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성경의 숫자 이하는 증인의 수예요. 하나가 내가 봤다, 내가 뭘 봤다 이렇게 말하면 그건 증거로 채택하지 않아요. 두 사람 이상이 반드시. 그래서 증인의 수가 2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부를 때 이 두 번 부르는 것은 긴박성을 나타내. 긴박성. 얼마나 급하면 사람을 부를 때 아들아 이래 부르면 밥 먹거라 뭐 하거라 하지만 아들아 아들아 빨리 밥 먹고 학교 안 가나 이럴 때 아들아 아들아 이 두 번 부르는 긴박성, 정말 이렇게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왜 네 나를 박해하냐? 이렇게 사울을 향해 주님이 말씀하셔요. 네가 나를 박해하니 내가 너무 아프다. 그러자 사울의 행동은 주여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이 사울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 기막힌 것 하나 들리잖아요. 사울은 하나님의 임재 알았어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는데 답은 성자 예수님이 하셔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물음과 답이 대상이 달라요. 그런데 사울이 찬찬히 그 음성 하나님의 계시를 알고 보니 사울은 너무 충격에 빠졌던 거예요. 자기는 저주받아 죽었다고 생각했던 예수가 메시아로 계시로 통해 자신을 일깨워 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율법에 정통한 사울은 묵시 계시문학을, 묵시문학을 너무나 잘 알아요. 다니엘을 통해서, 에스겔을 통해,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을 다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제서야 하나님이 뚜껑을 열어 덮개를 벗겨 네가 저주했던, 네가 박해했던, 네가 아프게 했던 그 예수가 메시아다, 구세주다.
이것 알게 되자 사울은 비로소 영안이 열렸던 거예요. 그런데 영안이 열려자 육신의 눈은 감겨버려서 아무것도 보지 못해요. 결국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한, 말 그대로 금식시키신 거예요. 여러분, 금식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아시잖아요. 여러분, 단식과 금식의 차이, 두 개 다 음식을 끊는 거지만 단식은 투쟁할 때 뭔가를 얻어낼 때 하는 게 단식인데, 우리가 하는 금식은 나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주님께 자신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게 금식이. 이것 하나님은 사울을 하게 하시고 결국 사울을 통해 이 긴박한 이 땅에 복음의 사역자로 부르셨던 것을 알게 되지요. 그래서 이 사울은 회심해요. 그리고 회개하게 되지요. 여러분, 회개는 죄에서 돌아서는 거예요. 마음을 돌이키고 얼굴을 돌이키는 거지요. 그리고 회심은 자기의 의, 자기 행위를 부정하는 거예요. 내 생각 말하지 않는 거예요. 내 고집 말하지 않는 거예요. 내 주장하지 않는 거예요. 누구를 비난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에 들어가는 길이, 그리고 말씀 앞에 복종하는 거예요. 자기 죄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럴 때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중섬로교회 권속들이여, 하나님을 만난 기억이 없다면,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눈물로 은혜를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사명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춤추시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삶을 살아서 가짜 구원자가 아니라 진짜 구원받은 그 기쁨과 감격으로 신앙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